할인되는 거 없나?
뭐해? 벌써 예매했는데?
뭐 어떡해?
비투어로 예매했지. 부산 시민증으로 할인도 돼.
무슨 앱이야?
비투어인데 다양한 할인 혜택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고 비패스 시민증으로 할인도 가능해.
와,
뿐만 아니라 비패스와 연계한 특구 4대 사업에는 몇 번의 터치로 간편하게 충전, 결제가 가능한 디지털 바우처부터 수산물의 신선도와 유통 정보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비프레시 서비스, 재난이나 사고 상황을 시민이 직접 제보할 수 있는 공공안전제보 서비스도 있어.
<laughs> 여기 봐봐. 진짜 예뻐.
어?
와.
우와, 예쁘다.
이제 어디 갈까?
어디 갈까?